오늘 유일한 상품이 있다고요.
아, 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있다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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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야 진짜 근데 진짜 찌르지 마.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야 진짜로.
갈게.
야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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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빨라.
야 근데 진짜 찌르지 마.
근데 진짜 찌르면
아 진짜로 진짜로.
피날 수도 있잖아.
진짜 다쳐.
<laughs> 그래.
아니 들어갈까 봐. 아니 들어갈까 봐. 아니 아니 근데 손은 내려야지. 그리고 자꾸 이렇게 하지 말라고.
아, 마크야.
아니,
아니 가까이
아,
아 뒤에서
오면
마크야.
잡아줘
오버하지
아, 왜 그래, 진짜.
진짜로.
마.
아, 마크야, 근데 좀 제발. 아, 제발.
아, 오버.
빨리 하라고.
아 안 닿았어 심지어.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아, 와, 왜 이래? 오케이. 아! <laughs> 야, 들렸어. 오케이.
기, 누... 근데 해찬이가 다리가 길어.
방금 좀 위, 위에였어? 내가 밑에였어?
아, 뭐 힌트 주는 거야?
오케이, 빨리.
어.
우와, 우와.
장 틀렸어.
어, 이거 좀 박빙인데요? 아, 제발, 마크야, 제발.
와, 뭐야?
제발.
아, 아 너무 웃겨.
아 찌르면 제가 스트레스를 받는데.
아, 제발.
아니 이렇게 하면 옷 때문에 안
아니 이거는
알겠어.
보인다고.
너가 느리게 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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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마케팅 마케팅.
아, 아니, 아니, 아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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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아. 알겠어, 알겠어.
진짜 갈게. 아니 가만히 움직이지 말라고.
야, 힘들어. 여기, 야, 겁나 밀어.
들렸어 들렸어. 진짜 아예 아니고.
어? 어 맞아 맞아.
여기가 아니라고?
맞대?
뭐가 있는데 여기?
배꼽.
배꼽 여긴데?
어, 어, 배꼽 두 개, 두 개인가?
어? 해찬 배꼽 두 개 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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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비율 자체가 이게 골반이잖아. 느낌이 맞는데. 이렇게?
너무 낮아. 너무 밑에야. 여기구나.
정답.
오, 야, 마크 상품, 상품.
오, 힘들게 얻어냈어요.
아, 아직 아닙니까? 네.
네, 엔시티 일이칠 배꼽 게임 최종 우승자는 네, 마크입니다.
와우.
아, 아 힘들어.
자, 바로 세 번째 가시죠.
너무 웃겼네. 아.
아 상품은 늦게.
아, 상품 좀